오늘 공연 즐거우셨나요?
다른 배우들이 공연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알 잘 딱 깔셋 아시죠? 네! 뭐죠? 아시네요. 이리 한 번 더.
아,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네. 핸드폰은 무음,
촬영은 커튼콜 때만 가능하니
다시 한번 많은 응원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따가 생일 파티 때 뭐 먹을 거야?
야, 민트 초코 어때?
오, 별론데? 야, 무슨 아니, 왜 얘들아!
얘들아! 오늘 학교 끝나고 우리 집에 놀러 갈래?
좋아, 나도 좋아. 안 그래도 연우랑 네 생일 파티 얘기하고 있었어.
진짜? 오늘 내 생일인 거 알고 있었구나. 수연아, 너 같이 가자.
내가 가도 될까?
그럼 당연하지. 너 내 단짝 친구잖아.
아, 그랬지. 아니, 단짝 친구였지.
야, 이초연. 우리랑 잠깐 얘기 좀 하자.
하은아, 잠깐만.
하은아, 안녕.
어, 하은아, 안녕.
하은아, 너 오늘 저녁에 시간 있어?
어, 무슨 일이야? 나 오늘 저녁에 약속 있는데.
그게 말이지. 나 사실은 어?
어이! 하진! 하은아, 너 오늘 생일이지?
어, 근데 그건 너 어떻게 알았대?
우리 사이에 내가 네 생일은 챙겨야지. 특별히 선물을 준비했어.
오, 뭐야? 오, 뭐야, 아버님!
힘들게 준비한 거야.
생일 선물? 어. 열어보자.
열어봐, 열어봐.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야, 너네 이게 재밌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러게, 멋있잖아. 왜 마음에 안 들어?
얘들아, 이런 한심한 애들하고 더 이상 얘기하지 말고 우리끼리 생일 축하하러 가자.
가자.
나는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그럼 넌 날 진짜 모르는 거야.
잠깐만 하나. 내가 말한 척 웃을 때 얼마나 귀여워. 네가 웃는 걸 보면 내 기분이
하은아, 너 진짜 저런 말에 넘어가면 안 된다.
알아, 너도 나와 같은 기분인걸. 그런가 봐. 너를 좋아해서 그런가 봐.
네, 안녕하세요.
네가 했던 말이 생각나고 잠에 들기 전에 너를 떠올리는 나.
네.
그런가 봐. 너를 좋아해서 그런가 봐. 네가 했던 말이 생각나고 잠에 들기 전에 너를 떠올리는 나. 그런가.
그런 쉬운 말들이 우리 설레게 할 거라 생각하니?
이런 설레는 말들이 너는 싫니?
유치한 장난이 아닌 진지한 네 마음을 볼 순 없니?
엄마 들어가세요.
그러기엔 너는 아직 너무 어리지.
우리 다 동감 아닌가? 네!
그런가 봐. 남자들은 이해 못하나 봐. 우리가 무얼 원하는 건지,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자라는 건지.
그게 말야, 너를 좋아해서 그런 거야. 네가 했던 말이 생각나고 잠에 들기 전에 너를 떠올리는 나. 그런가.
남자는 원래 그래. 겉으론 말 잘 못해. 그래도 마음 한 구석에 늘 널 위한 자리.
됐으니까 그만해. 진지한 척 안 어울려 너 같은 어린애들한테. 그런가 봐. 남자들은 이해 못하나 봐. 우리가 뭘 원하는 건지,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자라는 건지. 그런가 봐.
너를 좋아해서
남자들은 원래 그런가 봐. 우린 이해하기 아직 어린가 봐.
얘들아, 니네 빨리빨리 집에 안 가냐? 어? 빨리 가, 이 자식들아!
다은아! 내 선물.
뭐야? 고마워.
나 사실 너 좋아해!
뭐라고?
하은아, 뭐해? 빨리 가자.
갈게.
어? 안 돼, 다은아!
잠시 후 신랑 한준우 군과 신부 서하은 양의 결혼 예식을 거행할 예정이오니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식장 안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또 준우네요, 또 준우. 전 준우가 정말 싫어요. 왜 짜증나게 결혼을 하는 거죠? 아, 진짜 미치겠네요. 뭐 그래도 여러분, 준우 친구 아니겠어요? 응원해야겠죠? 네! 축하해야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 뭐 해야 된다? 그렇지, 박수!
아, 결혼식이네. 아유,
야, 찌질이 안경 벗었네.
아이, 벗어야지 그 안경. 에이.
오늘 결혼식은 하객 여러분께서 예식의 증인이 되는 결혼식으로 진행됩니다. 많은 박수와 축하를 아낌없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입장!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나를 보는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너는 못 그렇게
어제 너무 좋은 꿈을 꿨어. 지금 날 해주긴 하기 싫어. 그리고 이런 건 말하면 안 된대. 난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종일 나를 모르는 너무 기분 좋아.
그게 바로 너. 자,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자리에 일어나 신랑 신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 너무 잘 어울린대. I know, she know. 사실 내가 봐도 근데 가끔 불안한 기분이 들 땐 혼자서 울적해.
거짓말 그렇게 자신 있는 얼굴을 알고 있으면서 하지만 들키엔 한두가 그렇긴 하네. 다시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나는 네가 못한 것 같은데 종일 아른거리는 너무 기분 좋은 그게 바로 너.
잠시 후 신랑 신부의 서약식이 있겠습니다. 두 사람이 사랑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제 연인이 아닌 부부로서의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숭고한 자리입니다. 먼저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신랑 한준우 군은 신부 서하은 양을 아내로 맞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즐거울 때나 한결같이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맹세합니다. 나 한준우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서하은을 아내로 맞아 언제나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안식처이자 친구 같은 말끔으로 평생을 아내만을 위해 살 것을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자, 그럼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신부 서하은 양은 신랑 한준우 군을 남편으로 맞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즐거울 때나 한결같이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맹세합니다. 나 서하은은 지금 이 시간 한준우를 남편으로 맞이하여 고된 일상에 지친 남편의 입가에 웃음꽃이 필 수 있도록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며 남편을 위해 살 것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로써 이 두 사람은 부부가 되었습니다. 힘찬 박수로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키스해.
눈이 안 보여요.
하나, 하나. 누가 신고 좀 해봐요.
여보세요, 119죠? 결혼식장에서 친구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피를 많이 흘리고 있는데 빨리 구급차 보내주세요. 빨리요.
오후 4시 44분 44초 서하은 씨는 복부 과다출혈로 사망하셨습니다.
네가 죽인 거로 해. 내가 어떻게든 형량 죽여볼 테니까.
아니야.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좀
아니야, 괜찮아. 네가 죽인 거로 해. 내가 어떻게든 해주겠다니까.
진짜 어떻게든 해주는 거야?
그렇다니까.
알았어. 네 말만 믿을게.
죄송합니다. 화장실 갔다 왔어요.
신부 가까이에 있던 여러분들 중에 분명 범인이 있습니다. 괜히 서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끝냅시다.
거짓말을 하시거나 수사에 협조 안 하시면 형량만 늘어납니다. 어서 자백하세요!
저는 아닙니다. 제가 사랑하는 단 한 사람을 어떻게 죽이겠어요?
저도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가장 친한 친구 아내를 죽이겠어요. 형사 같은데.
저도 아니에요. 저는 장난으로 조금 놀렸지 진짜 죽이지 않았다고요. 진짜. 진짜예요. 믿어주세요.
아니, 저도 아닙니다. 지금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저는 신부를 짝사랑했어요. 야, 안 됐다. 그래, 내가 사랑했다! 사랑했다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예? 한준 씨 자리에 앉으세요! 공무집행 방해, 폭행죄까지 가중처벌합니다.
자, 다들 진정하시고 다음 분 말씀해보세요. 지금 모두 범인이 아니라는 얘기입니까?
판사님, 저도 아닙니다. 저랑 윤서랑 하은이랑 정말 친한 단짝 친구예요.
맞아요. 연우랑 저는 절대로 범인이 아닙니다. 친구를 허무하게 떠나보낸 것도 너무 슬프고 당황스러운데 어떻게 저희를 의심할 수가 있어요?
잠깐 불이 꺼진 약 30초도 안 된 사이에 일어난 일이고 죽은 서한 씨 가장 가까이 있었던 분들이고
여러분이 아니라면 그럼 도대체 누가 서한 씨를 살해했죠? 서한 씨가 자살한 건가요? 아니면 귀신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지금? 사실대로 말하세요!
누가 죽였어요? 왜 죽였어요?
대체 누구냐고요?
진짜 어려워. 결혼식에서 어떻게 살인이야 이거.
제가 죽였어요.
어? 야, 네가 죽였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진짜 너 황당한 애구나.
어떻게 10년지기 친구를 죽일 수가 있어?
어떡해!
잠시만요. 다른 분들은 잠시 데리고 나가주세요. 알겠습니다. 나가세요.
아, 제일 먼저 나와.
정말 이초연 씨가 서한 씨를 죽인 게 맞습니까?
네.
대체 왜 친구를 살해했죠?
그 친구는 자꾸만 날 무시하고 따돌렸어요.
야, 이초연. 우리랑 잠깐 얘기 좀 하자.
너 진짜로 서한 생일 파티에 가려는 거 아니지?
가면 안 돼? 나도 가고 싶은데.
야, 넌 생긴 것도 평범하게 생겨가지고 왜 그렇게 눈치가 없냐, 진짜?
서한은 너 싫어해. 네가 정말 싫지만 불쌍해서 너 데리고 놀아주는 거야.
반려동물처럼. <laughs> 그것도 몰랐어?
야, 정말 모르는 거야? 아니면 알면서도 빌붙고 싶은 거야?
초연이는 바보라서 모를 수도 있어.
아니야. 내 친구 서한이 그럴 리가 없어. 너희들이 나랑 하은이 사이에 끼어들어서 이렇게 된 거야. 저리 가! 날 좀 내버려둬! 내버려두라고!
짜증나, 너 가자.
이 어둠이 난 익숙해. 그들은 말해 내 모습 보기 싫다고. 난 이런 내가 부끄러웠어. 그들은 말해 사랑받을 수 없다고. 난 그래도 멈추지 않아. 당당하게 살아갈래. 난 할 수 있어.
난 나의 상처받아도
파도에 씻어낼 거야. 난 이제 당당해. 내가 자랑스러워. This is me. 내가 지금 여기 있어. 이제 앞으로 나아갈 거야. 두렵지 않아. 난 고개 숙이지 않아.
This is me. 날 향해 욕을 한다 해도 난 두렵지 않아. 나는 무릎 꿇지 않아. 장애물 날 막아도 태양을 향해 뛰어와 멈추지 않아. 과거에 우리가 아냐. 당당하게 살아갈래. 우리를 위해. 잔인한 말에 상처받아도 그 파도에 씻어낼 거야. 난 이제 당당해. 내가 자랑스러워. This is me. 내가 지금 여기 있어. 내 앞으로 나아갈 거야. 두렵지 않아. 난 고개 숙이지 않아. This is me.
상처받아도 더 큰 파도에 씻어낼 거야. 난 이제 당당해. 내가 자랑스러워. This is me. 전 그 친구가 싫었어요. 하은이 착한 게 아니에요. 하은이는 절 왕따시킨 거라고요. 자기랑 같이 다니면서 비교당하게 하고 저를 챙겨주는 척하니까 친구들은 하은이가 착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였어요.
그런 하찮은 이유로 죽였다고요?
이게 하찮다고요? 전 학교 다니는 내내 따돌림 당하고 놀림을 당해서 너무 힘들고 무서웠는데 이게 하찮은 일이에요?
그래서 서한 씨를 죽였다는 거죠?
네.
아, 저 뭔, 아, 내가 이런 줄 알았어. 어쩐지. 내가 이런 줄 알았는데.
결혼식장 근처 쓰레기통에서 발견된 흉기에 이초현 씨의 지문이 나왔습니다.
당신을 서한씨 살해범으로 체포합니다. 좋은 말 할게요. 아유, 정말.
오랜만이네. 그때 많이 아팠어?
야, 한준아! 그냥 죽여준다며. 네가 어떻게든 해주겠다며!
오랜만이네.
아,
그걸 믿었어?
뭐라고?
그때는 고마웠다. 나도 진짜 못 가져서. <laughs>
사라질 피 묻은 발자 그의 흔적 그의 수법 똑같은 목적. 누가 살인자인가 누가 희생자인가. 우리는 그를 찾아서 막아내야만 해.
대체 얼마나 더 피가 필요하나. 누굴 위해 무얼 위해 멈추지 않나. 너의 박수치는 잊혀가는 도시 내버려두지 않을 거야. 멈춰야만 해. 어떤 이유라도 변명도 상관없어. 넌 그저 살인자야. 잔인한 살인마야. 저 끔찍한 살인에 가담하는 너 또한 살인자야. 얼굴 없는 살인마야.
이건 살인이 아니야. 이건 나만의 복수. 이제 다른 걸
어떤 이유라도 변명도 상관없어. 넌 그저 살인자야. 잔인한 살인마야.
참 끔찍한 살인의 박수치는 너 또한 살인자야. 얼굴 없는 살인마야. 미쳐가는 세상에 왜 난 살아 있는가 그걸 위해 널 떠나야만 하나. 참 끔찍한 살인의 박수치는 얼굴도 없는 살인마야.